아, 에바지!
그것을 물어본 것이요.
아니! 아니! 제발! 아이씨! <laughs> 영자 command를 몰라?
뭐야, 숨겨주셨네.
머리채 뜯어잡기. 좋습니다. 이것이 바로 여자의 싸움이다! 강인한 여성의 잠깐만. 반칙, 반칙, 반칙. 속에 남았지 기다리지 않는 세월. 선빵 필승! 아! 굴욕적이야. 오케이! 앵그리버드! 피할 수가 없다. 오케이! 게임 세트, 올리고, 올리고, 투째 크레인, 빨래 털기. 좋았어. 어! 적당히 하세요. 하! 알복젯. 손가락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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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뭐야! 아, 미친! 아, 잠깐만. 아, 나 진짜. <laughs> 에. 어, 아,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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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씨. 간다! 코노 타블레이드. 팽이로 변신해! 이번이 진정한 팽이 싸움의 승자를 겨룰 마무리로.
신기하네.
응, 안 맞아요? 뚝배기! 아, 깔끔하다.
구독까지 하니까 대포가 없네.
아, 재밌었다. 자, 아빠킹 대 무릎, 무릎 대 아빠킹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딱 유튜브 편집해야 되니까. 네가 여기서 딱 시작할 거면 어떻게 하는지.
태그투 안 해도 이겨야 되지 않겠냐?
아! 질 것 같아. 아, 나 개 떨려, 어떡해. 형, 제가 이렇게 떨린 적이 없거든요. 와, 뭐야, 저거? 뭔지 몰라.
그렇지, 요시. 좋았어. 역시 우리 갓 요시.
이건 확정이죠.
미쳤다.
아, 나이스. 6대6?
저한테, 와. 방역 안 됐죠, 다행히. 하단? 아, 와, 너무 잘해. 아! 치명적인데요?
아! 여기까지 10선승이었습니다. 태그2 재밌었습니다. 세븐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